Improving performance in sports. 자, 스포츠에서 경기력 향상하기. Are you a sports fan? 자, 당신은 스포츠 팬인가요? Well, big data is improving the performance of players, making sports more exciting. 빅데이터는 향상하고 있습니다. 경기력을. 자, 누구의 경기력이야? 선수들의 경기력을. Making sports more exciting. 스포츠를 좀 더 흥미진진하게, 재미있게 만들면서 분사구문으로 쓰였습니다. 이 분사구문은 절로 다시 바꾸면은, 자, 여기서는 의미상 접속사 while 정도로 쓰면 되겠지. 그 다음 주어는 big data, 동사는 makes. While big data makes sports more exciting. 자, 이 문장인데, 자, 우리가 접속사 분사구문에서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가 같으면 주어 생략하고 동사 원형에 ing 써서 making sports more exciting. 자, 이렇게 분사구문 만든 겁니다. A famous example is Germany's national soccer team. 자, 한 유명한 사례가 독일의 국가대표 축구팀입니다. The team built a database by collecting and analyzing a huge amount of data on players. 그 팀은 만들었습니다. 구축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모함으로써, 수집함으로써. 자, by ing야. 수집함으로써. 그리고 자, by analyzing, 분석함으로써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선수들에 관한. 자, 그 팀이 선수들에 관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collecting, 모으고 analyzing, 분석함으로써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했다. For example, data included information about how much each player ran and how long he had the ball. 자, 예를 들면 그 데이터는 포함했습니다. 정보를. 자, 뭐에 관한 정보야? About how much each player ran. 자, 각각의 선수가 얼마나 오래 달렸고, 자, 얼마나 많이 각각의 선수가 달렸고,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선수가 가지고 있었는지를, 자, 볼을, 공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그렇죠? 각각의 선수들이 얼마나 많이 달렸고, 얼마나 오랫동안 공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포함했다 이 말이야. 그 데이터가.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이 쓰였다는 거. 자, how much each player ran. 자, 의문사 each player 주어 동사. How long 의문사 he had 주어 동사. 자, 이렇게 간접 의문문은 원래 의문사로 시작되는 의문문은 어순이 의문사, 동사, 주어의 어순이 돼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인 간접 의문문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의문사로 시작되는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기 때문에 다른 문장의 일부가 돼서 어순이 이렇게 의문사 주어 동사로 바뀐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With the help of this database, Germany's national soccer team was able to improve its performance and win the twenty fourteen World Cup. 자, 도움으로, 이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으로 독일 국가대표 축구팀은 자, 뭐야? 향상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력을. 그리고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자, 여기 be able to. Be able to는 할 수 있다. Was able to는 할 수 있었다. 뭐, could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죠. Be able to 동사 원형 구문이야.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 and 뒤에도 마찬가지. 자, was able to가 생략된 겁니다. Germany's national soccer team was able to win. 자, 이렇게 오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으로 독일 국가대표 축구팀은 경기력을 향상할 수 있었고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우승할 수 있었다. 됐죠? 자, 마지막 crime prevention. 자, 범죄 예방. Thanks to big data, police can now predict crime before it happens. 자, thanks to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because of하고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빅데이터 덕분에 경찰은 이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범죄를. 뭐 하기 전에? 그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예측할 수 있다. Through the analysis of big data about the type, time, and place of crime, police can make a map of crime hotspots. 자, 좀 긴데. 자, 뭘 통해서? 분석. 빅데이터의 분석을 통해서. 자, 뭐에 관한? 자, 뭐에 관한? Type, 유형, 시간, 그리고 장소. 범죄. 범죄의, 자, 범죄의 유형이나 시간이나 장소에 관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그 말이야. 경찰은 만들 수가 있대. Map of crime hotspots. 자, crime hotspot 하면은 자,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범죄 다발 지역, 범죄 다발 지역의 지도를 만들 수가 있대. 아시겠죠? 자, 다시 정리해서 해석하면은 범죄 유형이나 시간, 장소에 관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경찰은 범죄 다발 지역의 지도를 만들 수가 있다.
This map identifies when and where crime is most li- likely to happen. 자, 다시. This map identifies. 이 지도는 알려줍니다. When and where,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crime, 범죄가 is most likely to happen. 자, be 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기 쉽다. 자, 가장 일어날 것 같은지. 자, 이 지도가 뭘 알려주는 거야? 범죄가 언제 어디에서 가장 발생할 것 같은지 알려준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해석 되겠죠? 이 지도는 알려줍니다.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범죄가 is likely to happen, 일어날 것 같은지를 알려준다 이 말이에요. 자, be likely to 구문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할 것 같다. 또 하나 when and where 의문사 나왔고, 자, crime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간접 의문문으로 쓰인 겁니다. Police can prevent further crime by focusing on the areas and the times this map predicts. 자, 경찰은 예측할 수 있습니다. Further crime, 추가 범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 집중함으로써. 뭐에 집중하는 거야? 자, areas, 지역, 그리고 시간. 이 지도가 예측하는, 자, 이 지도가 예측하는 지역과 시간대에 집중함으로써 추가 범죄를 예측할 수가 있다. 자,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여기서 생략된 거야. 아시겠죠? 이 지도가 예측한다. 뭐를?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쓰인 겁니다. 앞에 areas and the times를 수식해주는 말이야. 자, 해석 다시 정리할까요? 자, 어, 경찰은 이 지도가 예측하는, 음, 이 지도가 예측하는 그런 지역과 시간대에 집중함으로써 추가 범죄를 예방할 수가 있다. Big data has already changed the world greatly. 자, 빅데이터는 이미 바꾸어 놓았습니다. 빅데이터는 이미 바꾸어 놓았다. 변화시켜 놓았다. 변화시켰다. 뭐를? 세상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현재 완료의 완료지. 이미 변화시켰다. 세상을. So, where will the big data industry go from here? 자, 그러면 빅데이터 산업은 어디로 가게 될까? 자, 어디로 빅데이터 산업이 갈까? 여기에서부터. 되겠죠? Where will the big data industry go from here? 자, 어디로 빅데이터 산업이 가게 될까? 여기에서.
Nobody knows. 아무도 모릅니다. For sure. Nobody knows for sure. 확실히 아무도 모른대. But 그러나 experts agree that. 자, 전문가들은 that 이하에 동의합니다. Big data will play a more and more important role in our lives. 자, 빅데이터가 우리 삶에서 더욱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것에 동의합니다. 해석되겠죠? 자, 마지막 문장 다시 정리해서 해석하면은 어느 누구도 nobody knows, 어느 누구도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전문가들은 빅데이터가 우리 삶에서 더욱더 중요한, 자, more and more important role, 더욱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데에는 동의한다. 자, 여기까지 본문 같이 해석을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